가수 영탁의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. 십팔 일 밀라그로 인스타그램에는 미스터트롯 대구 콘서트 첫 번째 날 곧 만나요 내 사람들. 영탁 미스터트롯 대구 콘서트 첫날 영탁 준비 완료 밀라그로 밀라그로 패밀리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. 사진 속 영탁은 대기실에 앉아서 콘서트를 준비 중이다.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수트핏은 여심을 저격했다. 한편 대구, 광주, 서울, 청주, 부산, 고양 등 공연장과 협의가 완료된 지역에서 재개되는 미스터트롯 티오피유 콘서트는 거리두기 좌석제, 마스크 착용, 문진표 작성 및 큐알코드 체크인, 함성 금지, 음식물 섭취 금지, 상시 방역 등 정부와 질병관리청에서 권고하는 지침에 따라 철저한 방역 및 예방 수칙 준수하에 안전하게 공연을 진행할 예정이다.